호야씨, 날씨가 꾸리꾸리하다, 그자? 아유, 냄새도 무슨 냄새가 나는 것 같아. 응? 찌릉내가 난다. 응? 그지? 뭐야, 가자, 아빠한테. 호야, 가자. 일어나, 가자. 호야, 가자, 이제. 어, 가자. 뽀야씨, 뭐 하세요? <laughs>
어, 영상 중에.
장뽀야씨, 뭐 하세요? 응? 쉬고 계시는 거예요? 시원하지? 뽀야, 시원하지? <laughs> 아유, 시원하다.
여보, 여기 손 좀 잡아줄래? 뽀야 손 좀 주세요. 응. 우리 뽀냥이 모자 써? 응. <laughs> 히히. 어떻게 이렇게 이쁘나? 응? <laughs> 뽀야씨, 시원하지? 아유, 바람 엄청 분다. 응? 여보, 죄송한데요. 영상 찍고 있거든요. 에? <laughs> 응. 자기 노래를 여기 넣을 그런, 그 정도는 아니라서. <laughs> 뽀야씨, 아유, 시원하다. 여보, 이것 좀 잡아주세요. 호야, 비 온다. 모자 써. 여보, 끈 주세요. 가자, 가자. 응, 가자. 옳지, 옳지, 가자.